12월 결산 상장사들의 주주총회 시즌을 앞두고 증시 퇴출 위기에 놓인 상장사가 60곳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지난해에도 비적정 의견을 받은 19곳은 올해 사업보고서에 따라 퇴출 여부가 결정돼 투자자들의 주의가 요구됩니다. 문형민 기자입니다.
3월 현재 주식시장에서 관리 종목으로 지정된 상장사는 유가증권시장 12곳, 코스닥시장 55곳. 이 가운데 지난해 회계연도 감사 의견이 상장 유지 결정에 변수로 작용할 상장사는 각각 6곳, 54곳입니다. 유가증권시장의 해당 종목들 모두 반기 보고서에서 한정, 의견 거절 등 비적정 감사 의견을 받았고 코스닥 시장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들 기업이 이달 말 감사 보고서에서 외부 감사인으로부터 비적정 의견을 받는다면 상장 폐지 사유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비적정 감사 의견을 받아 상폐 기로에 놓였던 기업은 2020년부터 꾸준히 60곳을 넘고 있습니다. 다만 상장사가 외부 감사인으로부터 비적정 의견을 받는다고 해도 곧바로 상장 폐지 절차를 밟지는 않습니다. 2019년부터 2년 연속으로 비적정을 받은 경우에만 상폐 심사를 거치도록 기준을 완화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올해 상장 폐지 심사대에 곧바로 오를 것으로 전망되는 기업은 몇 곳이나 될까? 2021 회계연도 감사보고서에서 지난해 비적정을 받은 곳은 유가증권시장 3곳, 코스닥시장 16곳 등 모두 19곳. 문제는 이 종목 모두 지난해 2022년 반기보고서에서도 한정, 의견 거절 등 비적정 성적표를 받았다는 겁니다. 만약 단기간 안에 비적정 사유를 해소하지 못한다면 이달 말에 나올 감사보고서에서도 같은 의견일 가능성이 큽니다.
보통의 경우는 앞으로 이 회사가 뭔가 계속기업 과정이 안 된다거나 진짜 뭔가 문제가 큰다거나 이런 경우에 부적정을 주는 거랑, 그게 6개월 만에 그게 해소가 잘 안 되지. 그리고 6개월 만에 만약에 해소될 정도의 회사면은 반기에 의견 거절, 그 부적정을 안.
결국 2년 연속 비적정 의견을 받는다면 거래소에 개선 계획서를 제출해야 하고 6개월에서 1년이라는 개선 기간이 부여됩니다. 단 해당 기간 동안 주식 매매는 계속 정지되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장기간 거래 정지로 돈이 묶일 수밖에 없습니다. 상장사들의 사업보고서 제출 시즌이 본격적으로 개막한 가운데 상폐 경고음이 울리는 기업에 대한 투자에 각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한국경제TV 문형민입니다.